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왕대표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가온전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온전선의 주가가 여러분들 최고가 75,000원이죠. 자, 75,000원 부근 찍었다가 지금 현재 4만원 중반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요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형태고요. 최근에 이 금요일장에 5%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현재 이 한번 눌러준 다음에 아직 반등을 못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가온전선 하면 여러분들 떠오르는 게 바로 이 고압 케이블, 그 다음에 미국의 전력망 구축이죠. 자, 이런 전력망 구축과 함께 지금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저 케이블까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매출액도 역대급 최대 매출액을 달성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주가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제자리 걸음이에요. 자, 요거 왜 제자리 걸음입니까? 요거는 단순하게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현재 자리에 머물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 가온전선 충분히 이 최고점인 75,000원을 뚫고 자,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 상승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자, 가온전선의 2025년도 자, 수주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수주가 엄청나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원년이 2025년도고, 일단은 미국 시장을 먼저 보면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자, 지금 미국의 이 전력망이 굉장히 노후가 되어 있다. 그래서 전부 싸그리 다 자, 신규 설치를 하거나 교체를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 관련된 이 산업의 인프라 투자를 약 860조 원을 투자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가온전선이 2025년도에 따낼 수 있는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역대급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가온전선이 한번 눌러준 다음에 이 4만원대에서 횡보를 진행을 하고 있지만, 요거는 주가를 더 뛰어 올리기 위한 준비 작업에 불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만 더 넓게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주가가 과거에 대비해서 지금 현재 이 4만원대에 머물러 있죠. 요 4만원대에서 요 전 고점인 7만원대까지 올라가려면은 굉장히 좋은 호재들이 있어야 돼요.
제가 이 호재들 2025년도에 나올 호재들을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직접 가서 발로 뛰고 얻어낸 굉장히 중요한 이런 정보들이고, 이 정보가 나올 때 주가를 굉장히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자, 7만 원대까지 올라갈 때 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었죠. 자, 이 구간이 어디냐면은 바로 현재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현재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량들을 조금 더 많이 받아낸 뒤에 그때 급등을 보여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조만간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 지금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유럽 시장에서도 초대형 공급 계약들이 나올 수 있고요. 특히나 이 LS 아시죠, 여러분들? 이 LS와 함께 움직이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이 최대 주주가 누굽니까? LS전선이잖아요. 가온전선이. 자, 가온전선이 태생이 LS예요. LS가 이번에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수주는 무엇을 따내는지도 함께 봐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가온전선의 수주를 따내면 지금 앞으로 이 주가는 굉장히 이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준비를 끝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반등할지, 그리고 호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요거 준비해놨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나올 수 있는 이 호재 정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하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런 매수가와 매도가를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 전략으로 함께 진행해 보실 분들은 위에 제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보이시죠? 010-2823-8849입니다. 여러분들 위에 전화번호로 가온 전산할 때 이렇게 가온이라고 이렇게 저에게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은요, 제가 다음 주부터 이 가온전선과 관련된 굉장히 큰 호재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엄청난 수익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이 정보들이 있습니다. 호재 정보겠죠. 이 호재 정보들까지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텐데 미리 알 수 있도록 이 자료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올라갈 때도 이렇게 N자 형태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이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올 때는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40에서 크게는 60%까지 하락이 나와요. 갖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바닥권에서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매도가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매수가와 매도가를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위에 전화번호로 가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 이 매매 전략을 보기 전에 먼저 누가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죠. 투신 연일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연기금도 지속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기관 같은 경우에도 뭐 하루 이틀 빼놓고 연일 매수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게 보일 겁니다. 대신에 우리 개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음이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이에요. 뭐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이런 모양새가 나오지만, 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바닥권에서 횡보하고 있을 때, 요 박스권에 있을 때 가장 많은 매도를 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우리 개인입니다. 여러분들이 매도하는 거 누가 다 받아가요? 기관, 연기금, 세력들이 다 받아가서 주가를 다 띄워 올립니다. 더 이상 매도가 안 나오면. 그러면 여러분들 주가 올라가니까 또 따라 들어오잖아. 그럼 요 위에서 따라 들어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따라 들어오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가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은 손실 나고 여러분들 여기서 매도하잖아요. 매도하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된다? 더 큰 급등이 나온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가고 이게 그냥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자, 가온전선이 이제 그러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종목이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좀 좋은 내용들을 미리 알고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이 가온전선과 관련된 핵심적인 내용들만 몇 가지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 법인이 있어요. 미국 케이블 생산 법인인데 원래는 이 LS 거였습니다. 그죠? LS 전기 거였는데 지금 가온전선이 지분을 100% 가져와 버렸어요. 왜냐? 미국 진출을 위해서요. 왜냐? 미국에서 앞으로 엄청난 인프라 구축을 할 게 눈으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가온전선이 지분을 100% 잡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가온전선의 매출액은 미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LS전선 같은 경우가 이 고압 케이블 공급을 지금 1조 원 규모로 진행을 했어요. 자, LS전선이 여기서 공급 계약 따내잖아요. 요거 누가 같이 간다? 가온전선이 같이 간다는 거예요. 가온전선. 가온전선이 같이 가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LS전선이 어떠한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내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함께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LS전선과 관련된 내용들도 하나하나 전부 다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지금 가온전선의 최대 주주 LS전선의 이 보유 지분이 확대가 됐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이 확대가 됐고, 왜 잡았겠어요? 안 좋은 회사면은 매도를 했겠죠. 지분을 왜 확대했겠어요? 가온전선이 앞으로 수주 계약들, 그 다음에 매출, 영업이익 많이 따내면은 요거 매출에 대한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을 누가 가져가요? 이 대주주가 가져가잖아요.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지분을 확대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런 내용들이 밑바탕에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 이번에 LSCOS라는 기업을 원래는 가온전선이 18% 정도밖에 갖고 있지 않았는데 이거를 전부 다 82% 싹 다 가져왔어요. 그래서 100% 지분을 가지게 됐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미국에서 엄청난 케이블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미국에서 왜 이거를 인수를 했냐면은 미국 쪽에서 지금 태양광 발전 단지를 엄청난 규모로 만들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생산되는 바로 이 태양광 전선들이 지금 수없이 많이 생산된다는 거죠. 자, 이거를 전부 미국에서 납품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매출액과 영업이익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이 부분도 알아야 됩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이야기 나오고 있죠. 트럼프의 공약이 뭐였어요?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시키겠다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지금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요거 종전되잖아요. 그러면은 건설도 재건주지만 건설을 하거나 도시가 생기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전력망이 있어야 돼요. 이거를 가온전선이 가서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력망 구축뿐만 아니라 지금 재건주 테마까지 함께 엮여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가온전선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매출과 영업이익과 호재들이 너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대신에 지금 현재 주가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거 왜 그래요? 우리나라 국내 정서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단지 수급이 쪼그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만간 다시 급등할 수 있는 시기가 이제 다가올 거니까 절대 여기에서 뭐 하지 마라? 매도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힘내시고 반드시 올라갈 겁니다. 반드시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N자 형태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주가 올라갈 때는 뭐가 터진다? 자, 호재가 빵빵 터질 거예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어야 우리가 바닥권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호재 내용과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내용들을 자료로 정리해놨습니다. 자, 이 핵심 투자 정보 자료에다가 여러분들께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공급 계약 내용들, 자, 요런 부분을 2025년도에 나올 거를 미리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뭐 기관들, 그 다음에 JP모건, 모건스탠리, 자, 이러한 초일류 투자 기업들이 한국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은 잘 나오는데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을 찾고 있어요. 자, 지금 매수 리포트가 나왔다는 이야기예요. 매수 리포트. 여기에서 중요한 내용들, 가온 전선과 관련된 내용들만 취합해서 넣어놨으니까 꼭 보고 투자하셔라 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 하나 잘 잡으면 정말 인생에 딱 한 번 있는 이런 수익 기회를 잡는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매수가, 매도가, 매매 전략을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위에 제 전화번호 010-2823-8849로 가온 전선할 때 가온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핵심 투자 정보와 함께 실시간 매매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인생은 타이밍이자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 꼭 잡으시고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딱 10배, 10배로 불려드리는 거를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이게 저의 첫 번째 목표고요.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이렇게 만들어 드려서 대한민국에서 1등 주식 유튜버가 되는 게 저의 두 번째 목표입니다. 자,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제 목표를 달성하려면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려야 돼요. 자, 수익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한테 문자로 가온이라고 작성을 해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이 수익을 안겨드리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절대 놓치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반드시 가온이라고 꼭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나시고 항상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시초가에 매수하면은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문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참여해 계시고 계신데 제가 8시 30분 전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셨던 분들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 10%입니다. 자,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 하실 분들 제가 시초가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매일 아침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다른 종목 하나 또 볼까요? 지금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셨으면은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최소 하루에 10%씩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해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이 딱 잡으시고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위에 보이시면 여러분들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죠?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 전화번호로 참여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자, 이러한 종목처럼 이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주가 급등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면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엄청난 급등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급등 나와서 그 위에서 계속 횡보를 했죠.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분석한 후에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저냥 이런 종목들 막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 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 전에, 왜냐하면 장이 9시에 시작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하세요. 중장기 종목 하실 분들은 요 단타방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하루에 10% 정도 수익을 딱 보실 분들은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만 좋아하실 분들 지금 참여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참여가 가능하니까 이렇게 참여라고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셔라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면서 이렇게 추천 종목들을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 자, 최근에 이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 기쁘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수익이 계좌에 많이 안겨드려서 우리 여러분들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비보존 제약 우리 여러분들께 4,000원에 매수가 보내드린 이후에 수익률이 자, 무려 95%가 났습니다. 자, 지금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는데 이번에 올라갈 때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100% 가까이 이렇게 수익률을 달성을 진행을 했고요. 자, 또 다른 종목은 바로 신성델타테크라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이 5만원 선에 굉장히 중요한 이 저항선과 지지선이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자, 5만원에서 우리 매수가 추천드렸죠. 자, 그 뒤로 지금 거의 뭐 일주일 동안 연일 상승을 보여주면서 단기간에 40% 가까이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요. 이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리 여러분들께서 단기간 내에 굉장히 큰 수익을 봤던 종목입니다. 자, 9,000원대에 진입을 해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지금 17,000원대까지, 자, 90% 단 사흘 만에 이러한 수익을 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현재 정말 나는 수익이 좀 필요하고 나는 돈을 좀 벌어야 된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 추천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들어갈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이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바로 지금 현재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서 뜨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트럼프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종목들이 연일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러한 종목들 가운데서 한 종목이고 지금 이제 세력들이 매집이 다 끝났고요. 자, 1차적인 상승 나왔다가 바닥권에서 횡보 진행한 이후에 주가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최소 200%에서 많게는 500%까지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매집을 굉장히 많이 한 이 세력 종목이고 이번에 우리 시청자분들께만 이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자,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23-8849. 자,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종목이라고 딱 두 글자 작성해서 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요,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할 겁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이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 종목명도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종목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힘든 장 속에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콕콕 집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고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수익들 많이 날 수 있는 기회 있으니까 같이 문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셔서 우리 모두 다 같이 수익 볼 수 있는 그 기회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지금처럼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고자 제가 이 상승 종목 검색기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제가 세팅해 놓은 이런 조건식을 기초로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루에 최소 10%에서 30%까지 수익 볼 수 있는 당일 수익 종목입니다. 바로 이러한 종목들을 찾아주는 이 검색 프로그램은 요 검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종목이 찾아지고요. 최근에 여러분들 바로 오늘 시장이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자, 30%에서 적게는 15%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자동으로 찾아주는 검색 프로그램이에요. 자, 이런 검색 프로그램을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지금 배포해드리고 있고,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자, 문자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문자로 검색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상승 종목 찾는 검색 프로그램 이 세팅 값과 자, 사용 방법까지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모든 이 증권사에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문자로 검색이라고 위에 제 전화번호 자, 010-2823-8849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검색기와 함께 사용 방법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로 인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들 많이 보시기를 정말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꼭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는 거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자, 문자 검색이라고 보내주시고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이 부자들의 매매 기법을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전자책으로 준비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매매 기법은 실제로 자, 상위 1%에 들어가는 이 부자들이 쓰고 있는 이 매매 기법으로서 실제 이 책의 가치는 자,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에 달하는 그러한 책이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이 전자책 받으셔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매매 기법 습득하셔서 꼭 큰 수익 내시고 부자들 되시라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선물이니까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 자, 2823-8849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부자, 자, 이렇게 부자라고 두 글자 작성해서 위에 전화번호로 자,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010-2823-8849로 부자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께 우리 여러분들 부자 되시라고 이 주식 부자가 되는 바로 이 매매 기법 전자책을 선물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유용하고 실제 전문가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여러분들 이 책 꼭 받아서 우리 여러분들 모두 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 잡으시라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전화번호 010-2823-8849로 자, 부자라고 두 글자만 딱 작성을 해서 보내주셔서 우리 여러분들 이 전자책 꼭 받아가서 수익들 많이 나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